이 아저씨 안 되죠?
그렇죠. 예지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세탁소 가고 있어요. 세탁소 가고 있어요. 경찰차님 이래도 되는 거예요?
공권력을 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주실 게 어떤 게 있나요?
저희 오늘 바뀌는 운전자 보험이랑 도로교통법이 바뀌는 거, 어떤 데서 주차를 하면 안 되는지 이런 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운전자 보험이 민식이법처럼 이제 교통법규가 강화되면서 되게 중요해졌어요. 이제 예전에는 운전자 보험에서는 무단횡단이나 단지 내, 골목길, 주차장 이런 데는 변호사 선임비가 보장이 안 됐었는데요. 이제 법규가 강화되면서 이런 보장사항, 담보를 포함한 상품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운전자 보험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런 담보를 포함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선에 대해서 한번 쭉 설명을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선은 이제 4개가 있는데요. 흰색 실선, 황색 실선, 황색 점선, 황색 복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정차가 가능한 곳은 흰색 실선하고요, 황색 점선입니다. 그리고 주정차를 하면 안 되는 곳은 아까처럼 황색 실선, 그리고 황색 두 줄, 황색 복선은 주정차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주정차 금지구역에 대해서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주정차 금지구역 5곳이 있었는데요.
네.
소화전 5m 이내는 주차가 안 되고, 횡단보도는 꼭 정지선에 맞춰서 밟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은 주차를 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그리고 버스 정류소 10m 이내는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인도도 단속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차가 너무 뜨거워진다고 파라솔 있는 곳에 스스로 이제 차를 대신 분이 계셨어요.
신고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안전신문고라는 앱을 통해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전송하시면 됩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주정차 신고 제한 횟수 사라진다는 내용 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신고 제한 횟수 무제한은 언론사에서 실수로 낸 거예요. 저희가 정확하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 동일한 장소에서 이동시간 없이 장시간 주정차 위반 행위가 계속될 경우 여러 건의 위반 행위로 단속할 수 없다는 경찰청의 유권 해석이 나와 있습니다. 네, 어린이 보호구역은 흰색 선이랑 황색 선이 헷갈리게 많은데 이곳에서는 되도록이면 주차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이들은 키가 작아서 갑자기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속도 30km 유지를 해줘야 합니다.
저기 보시면 저기 흰색 신선인데 저렇게 주차해도 되는 건가요?
네, 안 돼요.
저것도 안 돼요.
네.
흰색인데?
흰색 돼요. <laughs> 흰색은 되는데 여기가 어린이 구역이기 때문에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웬만해서 주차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가면서 불법을 저지른 <laughs> 차량에 대해서
네. 응징을.
이 아저씨 안 되죠?
그렇죠. 예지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세탁소 가고 있어요. 세탁소 가고 있어요. 저것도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지금 빨간불인데 오토바이 두 대가 다 지나갔어. 저기 불법
불렀다.
저 맞죠? 헬멧 한 명 안 쓰고 담배 피고
담배 피고 있어. 담배 피고. 경찰차님 이래도 되는 거예요?
공권력을 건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laughs> 제가 오늘 여의도를 돌아봤는데요. 도로에 도로교통법을 위반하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 앞으로 꼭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 보험금도 꼭 확인해보세요.
기자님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저 오늘 본 모든 불법 주정차 신고하려고요. <laughs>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